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낙폭과대TV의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2차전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부에서는 알버말이 이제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뭐 선반영 추후에 반영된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네, 그거는 좀 답답한 소리고요. 냉정하게 시장을 좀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첫 번째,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네, 저희 채널에서는 오늘 동양고속을 상한가 먹었습니다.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2차전지가 아직 이제 바닥이다 보기에는 확실하게 바닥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아직 이르다. 주가가 좀 많이 빠지면서 기적 반등이 나오고 있긴 한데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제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이 되면 트럼프 관세에 대한 위헌 여부가 결정이 돼요. 근데 2차 전지가 이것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알버말이 뭐 올라가던 빠지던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그거 좀 무식한 얘기고요. 내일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에 대한 위헌이 된다, 위헌이다 라고 되면 2차전지가 빠지긴 할 거예요. 빠지는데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 관련해서 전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내일 그런 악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저점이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면 이거는 아직 바닥이다 라기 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일입니다. 내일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에 대한 위헌 여부 중요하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쇼츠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